열쇠 수리공의 불륜 직관썰. 제목에도 말했듯이 나는 열쇠 수리공임. 도어락 설치, 수리, 판매 다같이 운영하고 있지. 그날도 저녁 아홉 시쯤 전화가 한 통 왔다.
여기 응응 아파트인데 지금 도어락 수리하러 와주실 수 있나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몇 동 몇 호실까요?
백오동입니다. 지하 일 층 주차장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이때 좀 이상함을 감지했음. 보통은 호수를 알려줘서 바로 집 앞으로 와달라고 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분은 지하 주차장에 오면 전화하라고 하더라고. 도착했더니 삼십 대 후반 정도 정장을 입고 계신 남자분이 비장한 목소리로
사실 제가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일이 빨리 끝나서 와이프 서프라이즈 해줄 겸 일찍 왔는데 집안에 남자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카드키를 대봐도 안 열렸습니다.
카드키로 안 열린다는 뜻은 안에서 이중잠금으로 잠궜다는 이야기. 그럼 그냥 도어락 강제 오픈 밖에 방법이 없다 이야기하니 강제로라도 열어달라고 하시더라. 일단 신분증이랑 주소지가 맞는지 확인부터 했음. 살기 느껴지는 표정으로
도어락 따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십 초 정도요? 밥 먹고 매일 하는 일이 이거니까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니 차에서 야구 배트를 꺼내 비장한 표정으로 같이 엘베에 탑승했다. 현관문 가까이 왔을 때 굳이 문에 귀를 대지 않아도 여자랑 남자 웃음소리랑 나뒹구는 소리가 적나라하게 들렸다.
자기야, 하지 마.
이리와 자기잉.
휴, 한숨 한번 쉬시더니 지금 열어달라는 무언의 눈빛을 나에게 보냄. 육 밀리미터 드릴비트 다다다다다다다. 바로 도어락이 따졌음.